주식회사 항공은 임직원에 대해서 확정기여형 퇴직연금제도, 아, 이것은 누가 부담하는 겁니까? 우리 위험부담은 종업원이 하는 거죠. 따라서 비용 처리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 년분 총급여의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을 회사 부담금을 해서 외부에 적립하고 있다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납부해야 될 부담금의 칠십 퍼센트는 기말 현재 납부했다 이렇게 되어 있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다음 연도 일월에 납부할 예정이다. 결국 유동부채로 처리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당기말 십이월 삼십일 현재 퇴직급여에 대한 결산 분개 결과 재무제표에 미치는 영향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이것에 대해서 우리 확정기여형은 어떤다고요? 비용 처리하시면 되는 거죠. 따라서 차변에 퇴직급여 비용 하시고 우리 아, 칠십 퍼센트는 현금으로 납부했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대변에 칠십 퍼센트 회계 처리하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일월에 납부할 예정이다 이렇게 했죠. 그러니까 미지급금 하시면 되는 겁니다. 결국 우리 첫 번째 보시면 우리 자산의 증가는 나타나지 않았어요. 근데 부채의 증가 뭐가 있습니까? 미지급금 삼십 퍼센트가 있죠. 그 다음에 자본의 감소, 즉 비용이 증가되면 우리 이익이 감소가 되겠죠. 이익이 어디에 영향을 미칩니까? 자본에 영향을 미치죠. 따라서 자본의 감소가 발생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 차변의 비용의 발생, 퇴직급여 비용이죠. 어, 비용의 발생. 이렇게 우리 회계 처리하면 이 문제를 쉽게 풀 수가 있어요.